거실에서 맛있는 간식을 먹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우리 소담이, 베리, 보람이, 티코, 까꿍이, 향기. 네? 맛있게 먹고 있어요. 우리 향기. 우리 까꿍이 깨작깨작 먹고 있어요. 어, 우리 소담이 굉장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또 우리 베리, 예? <laughs> 자, 얼른 먹어. 베리 엄청 빠르게 먹어요. 자, 우리 보람이 굉장히 개걸스럽게 <laughs> 먹고 있어요. 우리 티코 성격처럼 좀 먹다 말았네요. 또 티코 얼른 먹어. 티코 어딨니? 응. 티코 얼른 먹어. 얼른 얼른. 자, 얼른 티코 먹어. 우리 베리. 자, 우리 보람이는 또 키가 커서 양이 안 차요. 그래서 자, 보람아. 자, 우리 보람이는 따로 또 목뼈를 <laughs> 소담이 보람 보람 소담이 거 뺏어 먹고 있어요. 아이고, 어떡해. <laughs> 소담아, 소담이 어떡해. 소담이 아쉽게 옆에 조금 남은 거 먹고 있어. <laughs> 보람이, 보람이 맛있어? 보람이 많이 먹어. 우리 보람이가 제일 이뻐. 많이 먹어. 자, 자, 우리 보람이, 자, 자, 우리 보람이 목뼈. 자, 보람이 여기 있다. 목뼈 여기 있다. 자, 응. 보람이 <laughs> 목뼈 맛없다고. <laughs> 까꿍이가 먹다 남긴 거 향기가 지금 내려와서 먹고 있어요. 지 거는 다 먹고 지금 까꿍이 거 먹고 있어요. 아이고, 네. 우리 아가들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약간 아쉬운 감이 있지만, 네, 이따 오후에 한 번 더 줄 거예요. 너무 많이 먹으면 얘들 또 밥 안 먹으니까. 자, 자, 이상으로 우리 거실 아이들 간식 시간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